한번 힘찬 박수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 자, 지금부터 코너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코너, 코믹의 문을 화려하게 열어준 코너입니다. 안녕하시죠? 네, 감사합니다. 두 번째 코너죠. 언제 이들은 미션에 성공할까요? 은밀하게 영명하게! 네, 감사합니다. 다음 코너, 바보들의 퀴즈쇼 가족 오락가락 광! 네, 감사합니다. 다음 코너, 예재현 씨의 실화 코너입니다. 이별의 숫자! 네, 감사합니다. 다음 코너, 자, 어, 황기성 씨의 황철두! 네, 감사합니다. 다음 코너, 이상한 손님들이 계속 타는 코너죠. 수상한 택시! 네, 감사합니다. 다음 코너, 동네에 이런 어른들 꼭 있습니다. 동네 어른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코너, 대세 중에 대세 코너입니다. 국주의 거짓말! 네, 감사합니다. 다음 코너, 어, 오늘 저희들만의 추억으로 남을 코너죠. 니쭈의 에이에스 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 코너, 연기파 개그맨들의 산적은 산적이다! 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박수는 멈추지 않습니다. 저희 코믹에는요, 마스코트가 있습니다. 전직 개그맨, 전직 국악인, 징맨, 미키 광수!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코믹에는요, 영원한 엠씨가 있죠. 개그지망생 신영일, 내 사랑 허영지! 네, 여러분들 일요일 밤 일곱 시 사십 분 저희 코미디 빅리그 많은 사랑 부탁드리면서 저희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는 코미디 빅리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우리
감사합니다. 밖에 지금 비가 많이 옵니다. 네, 비가 많이 와요. 네, 앞에서 저희가 우산 팔고 있을 테니까 많이 사가세요.
네. 자, 이렇게 해서.